제외하고 자, 토큰을 뱉습니다. 여기서 효과 발동. 자, 유토피아 더블 엑시즈 소환 넘버즈 삼십구 따세이! 자, 자. 반갑습니다. 카프리입니다. 자, 오늘은 스트리밍에서 먼저 선보인 저만의 상검덱, 카프리식 상검덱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기본적인 상검덱과 조금 다르니까 어질어질할 수 있는데 정신 잃지 마시고 차근차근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덱 스펙입니다. 다른 상검에서는 볼 수 없는 스펙, 피해가 무려 오 점이나 됩니다. 상검이 다른 건 다 좋아도 이런 화끈한 화력이 좀 부족했잖아요. 이렇게 카프리식으로 구축하게 되면 사이버 드래곤, 누메론 부럽지 않은 화력을 손에 넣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카프리식 상검 키카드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카드, 토큰 컬렉터입니다. 아, 일단 예, 정신 좀 차려보시고 제 이야기를 찬찬히 들어보세요. 상검 하드 카운터가 뭡니까? 토컬이죠? 이거 맞으면 솔직히 답 없잖아요. 근데 이걸 반대로 생각하는 겁니다. 상대가 언제 던질지 모르는 토컬을 맞기 전에 그냥 계산된 상황에서 내가 토컬을 던져버린다면? 이러면 이제 이야기가 달라지는 거죠. 자, 제가 상검 소환하고 효과로 토큰을 뱉습니다. 그리고 토큰 컬렉터를 소환하면 필드가 어떻게 되죠? 상검 몬스터 한 장, 토큰 컬렉터 한 장이 남습니다. 토큰이 없어졌으니까 당연히 싱크로 제약을 벗어날 수 있게 됐고, 지금부터 상검의 모든 플레잉은 한 단계 진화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바로 킬각을 내려면 어떻게 한다? 바로 유토피아 더블이죠. 유토피아 더블은 덱에서 더블업 찬스를 서치하고 유토피아를 공격력 두 배로 올려 엑시즈 소환하는 사축 몬스터입니다. 공격력 오천이 된 유토피아로 공격하고 유토피아의 효과로 공격을 무효화하고 더블로 서치한 더블업 찬스를 발동해 다시 유토피아의 공격력을 뻥튀기 시키면 상대에게 일만 죽창을 꽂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키카드는 상검 몬스터들입니다. 마갸와 태아는 간단한 조건으로 토큰을 소환해 토큰 컬렉터의 특수 소환을 돕는 카드입니다. 이렇게 꺼낸 토큰은 토큰 컬렉터로 잡아먹은 뒤 사축으로 이어도 좋고 순균의 소환 코스트로 써먹어도 되고 갓 환룡 어택에 써먹어도 좋습니다. 자, 키카드는 여기까지 봤고요. 리플레이 보시면서 카프리식 상검, 아 이제 그냥 토컬 상검이라고 하겠습니다. 토컬 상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전에 제가 시참 때 리플레이 몇 개 들고 왔습니다. 상대문은 도박덱이고요. 도박덱도 꽤 강한 덱이죠. 매섭게 세트하시고 턴 엔드합니다. 제 턴 욕졸로 이드로 땡기고 턴을 시작합니다. 용상검현으로 순균을 서치하고 태아 효과로 토큰을 소환한 다음에 그 토큰을 릴리스해서 단숨에 상급 몬스터를 소환했습니다. 상대분 카드는 다이스포드, 큰 데미지를 입고 무차별 붕괴로 필드가 제거당했습니다. 다시 상대 턴, 아쉽게 커버 베이스에 실패하셔서 저에게 두 장을 주셨네요. 그리고 도깨비소까지 실패하면서 구석으로 몰립니다.
저는 어리석은 매장으로 토컬을 덤핑하고 태아 효과로 토큰을 뱉었습니다. 이때 묘지에서 부활하는 카드는 토큰 컬렉터. 태아와 상검으로 유토피아까지 소환한 후에 턴키를 냈습니다. 무차별 붕괴 발동 안 하신 건 너무나 강력한 토컬 상검의 영합 때문이라고 믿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히어로 덱입니다. 깔끔하게 태아와 갓 환룡 어택 내려놓고 턴 맞췄습니다. 들고 있는 패트랩과 상검 암전으로 상대 필드 카드를 제거하고 턴을 받아왔습니다. 다시 제 턴 욕조를 발동해서 이두로 땡기고 에클레시아를 특수 소환합니다. 에클레시아 효과로 마기아를 소환하고 마기아로 토큰을 뱉은 다음에 토큰을 릴리스해 순균을 소환했습니다. 이럼에도 아직 일반 소환을 안 했다는 게 믿겨지십니까? 이게 티어 덱의 품격입니다.
끝으로 일만 죽창을 준비했지만 상대분의 티타노사이더에 무효화되어 턴킬을 못냈습니다. 하지만 토컬 상검, 싱크로를 뛰어넘는 소환법으로 상대를 당황하게 만들 수 있죠. 유니콘을 소환해서 토네이도를 덱팅시켰습니다. 그 후에 깔끔하게 상검함전 세트에서 상대 필드 제거가 가능했고 우라라로 상대 서치까지 막아줘서 게임을 끝냈습니다. 마지막 리플레이는 순수 리리컬 루스키니아입니다. 상대가 토큰 효과에 증지를 던졌지만 순균을 소환해서 증지를 흘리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나온 토큰을 상검함전의 탄환으로 쓰면 이 대이 교환이 아닌 일 대이 교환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상대분이 레드리부트를 들고 있어서 아쉽게 막히고 말았네요. 그대로 쭉 리리컬 루스키니아 전개 이어가다가 사연타 맞고 게임 끝났습니다.
아, 여러분, 인간의 약점은 눈과 라고 합니다. 약점을 없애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눈과 그곳을 잘라내는 수련을 한다는데 토컬 상검이 이것과 같습니다. 진정 강해지기 위해서는 토큰 싱크로 원툴의 플레이를 벌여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도 불 뗄 용기가 있다면 토컬 상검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건강하세요. 치스.